잉그리드 마네리는 미국 워싱턴주 시애틀에 있는 스웨덴 의료 센터에서 간호사로 일하며 이혼 후새 아이를 홀로 키우는 싱글맘이었습니다. 그런 그녀가 2016년 4월 9일 사라졌습니다. 이혼했지만 정기적으로 아이들을 만났던 잉그리드의 전 남편 필립은 4월 9일 아침 그녀의 집 현관문을 두드리고 있었습니다. 전날 아이들을 보내며 오늘 아침까지 집으로 데려다 달라고 했던 잉그리드. 하지만 필립이 아무리 현관문을 두드려도 안에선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잉그리드에게 전화를 걸어보았지만 신호만 갈뿐 그녀는 핸드폰을 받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그녀의 차 역시 보이지 않았죠. 결국 필립은 보조키를 가진 잉그리드의 어머니 메리에게 전화를 걸었고 잠시 후 메리가 도착하고 나서야 집안으로 아이들을 들여보낼 수 있었습니다. 메리가 딸이 걱정되어 전화를 걸었을 때 소파 위에 있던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잉그리드의 것이었죠. 소파에는 핸드폰을 비롯해 그녀의 지갑과 개인 물품들이 놓여 있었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두고 아무런 말도 없이 그녀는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 메리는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느끼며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고 출동한 경찰은 욕실에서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욕실 벽에 남아있는 미처 닦지 못한 무언가 튄 붉은 자국, 정체 모를 조직 조각, 그리고 욕조 안에 놓여있는 가지치기 톱, 경찰은 단순 실종 사건이 아닌 범죄에 초점을 두고 수사를 시작합니다. 유력한 용의자는 전날 그녀와 데이트를 했던 존 로버트 찰튼이라는 남성이었습니다. 한달전 온라인 데이트 웹사이트를 통해 만난 존과 잉그리드는 종종 데이트를 즐기는 사이였습니다. 4월 8일 필립이 아이들을 데려가 자유로운 시간을 가지게 된 잉그리드는 저녁에 존과 함께 야구 경기장에 방문했습니다. 친구들에게도 야구장에서 존과 데이트를 즐기는 것을 말했던 그녀가 그 뒤로 사라졌으니 경찰로서 가장 의심스러운 용의자는 존이었죠. 잉그리드가 실종된 4월 9일 오후 911 센터로 두려움에 떨고 있는 한 남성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자신을 마이크라 밝힌 남성은 쓰레기를 버리던 중 자신이 무언가 발견했는데 그것이 마치 인간의 다리처럼 보였다고 신고했습니다. 그가 말한 쓰레기통을 확인한 경찰은 여성의 머리와 왼팔. 오른쪽 다리를 발견했습니다. 잉그리드였죠. 시신이 발견된 수사는 더욱더 빠르게 진행됐고 다음날 조는 체포돼 신문을 받았습니다. And what is an address for you, John? If we're looking into what happened to Ingrid as you're aware she's missing. Yes. And we know that you knew her. What's your relationship with her? Have you been dating her consistently since you met? or? I would say, I guess, yeah. Did she let you stay at her place or did she, were you staying elsewhere? She let me stay there sometimes. How often were you guys seeing one another, like over the last couple of weeks? A couple times a week, I guess. And at the game, and we started drinking a lot. How much had you, had you had to drink at that point at the stadium? Well, We drank before that at the beer garden across the street. I don't know, before those, had a lot to drink. So were you feeling intoxicated at that point, or just a little buzzed? Or I was intoxicated. What's the last memory you have of contact with Ingrid? Like what's the last memory you remember? Do you remember her driving you downtown? I, I believe i sent her a message at the moment well, i knew she had her kids the next day so that wasn't gonna. she didn't want to me her kids ever i don't know about ever but she just didn't want to me her kids so. do you know why is that something like for anybody she dates or was it something Probably. about you well, I'm homeless. so when you were back at her place and you had sex and i apologize for asking this but was it in the was I think it in the think we did. was it in the bedroom or somewhere else i think we did. you think you did. 경찰이 그의 몸에 난 여러 부상의 흔적을 지적하자. 그는 그날 술에 취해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으며 일어나 보니 길거리였다고 주장했습니다. 그가 깨어났다는 길거리 인근에서 사라졌던 잉그리드의 차가 발견되자 검찰은 존이 술에 취해 끔찍한 범행을 저질렀다며 그를 살인과 절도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존은 자신의 무죄를 주장했지만 1년 뒤 열린 재판에서 유죄를 인정하며 검찰과의 합의를 통해 27년 9개월의 징역을 선고받습니다. 그는 자신의 범행을 인정했지만 여전히 술에 취해 정확히 기억나지 않는다며 범행 사유에 대해 명확히 밝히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과거 존의 부모가 서스턴 카운티에 제출한 보호 명령 요청서를 보면 예전부터 그의 위험했던 행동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절도 강도 폭행 등으로 과거부터 교도소를 들락거렸던 그는 2006년에 술에 취해 집안에서 큰 난동을 부렸던 적이 있었습니다. 당시 한니발이라는 영화를 어머니에게 보여주며 조심해라고 말한 뒤 집을 나왔다는 존. 존의 부모는 그를 정신적으로 불안정하고 자신의 행동을 통제할 수 없는 아이라며 서스턴 카운트에 보호명령 요청서를 제출했지만 거부되었다고 합니다. 술만 취하면 자신의 행동을 통제할 수 없었던 존은 인간으로서는 해서는 안될 짓을 저지르며 그렇게 감옥에서 삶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